제주도가 침체된 건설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건물을 친환경적으로 고치는 그린 리모델링을 승부수로 던졌습니다.
도내 건설업체와 종사자들의 지역사회의 안정적인 일자리와 소득 다양한 관련 업종의 활력을 되찾 속도감 있게 확보하겠습니다.
오영훈 제주지사는 오늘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건축을 장려하고 관련 규제를 과감히 푸는 종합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제대로
가장 눈에 띄는 건 도내 최초로 도입되는 리모델링 활성화 구역과 특별건축구역입니다.
다만 곳에서 십 퍼센트의 선순환을 동시에 지난 삼 년간 백칠십억 원의 수주 실 사랑하는
노후 주거지에서 친환경 수리를 하거나 제로에너지 공법으로 건물을 지으면 건폐율과 용적률을 완화해 더 넓고 높게 지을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근거 규정에 따라 최근
비용 부담을 낮추기 위한 금융 지원도 강화됩니다. 숙박업소에는 저금리 융자를 지원하고 일반 주택은 장기 분할 상환제를 도입해 참여를 유도합니다.
부양에 제주
지역 업체와의 상생 대책도 강력해집니다.
첫 번째, 신설공사 중심에서 벗어나 공공임대주택
하도급 비율 칠십 퍼센트 권고 기준을 어기는 현장은 매달 특별 점검을 실시해 사실상의 불이익을 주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경제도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민간 참여를 유도하며 지역업체의
단순한 신축을 넘어 에너지 전환에서 새로운 수요를 찾겠다는 제주도의 이번 대책이 실제 민생 경제의 선순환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업체를 대상으로 그린 리모델링을 실시하고 있고 또 어, 에너지 절감에 있어서 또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요소가.
한라일보 한미래입니다.